여러분, 혹시 일상에서 이런 것도 법으로 정해져 있을까? 하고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세상은 넓고 그만큼 다양한 문화와 법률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내가 만약 그 나라에 살았다면 진짜 곤란했겠다 싶은 희한한 법들도 있는데요. 오늘은 전 세계에서 찾아낸 가장 이상한 법률 TOP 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면서 이게 진짜라고 하고 놀라거나 우리나라에도 이런 비슷한 게 있나 하고 생각해보는 재미가 쏠쏠할 거예요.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십이 호주 일요일 오후 십이 시 이후 분홍색 바지 착용 금지. 먼저 십 위를 차지한 법은 호주의 일요일 오후 십이 시 이후 분홍색 바지 착용 금지입니다. 사실 호주는 자유분방하고 유머러스한 문화로 유명한데 이런 법이 있다는 얘기를 들으면 그 자유분방한 호주에 웬 그런 규제가 하고 의아하실 것 같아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법률은 오래전 특정 지역에서 생긴 전통 규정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정확한 기원은 명확하지 않지만 지역 문화나 질서 유지 차원에서 생겼다는 설도 있죠. 호주 사람들은 주말이면 바비큐 파티를 하고 해변에서 서핑을 즐기는 등 굉장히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누립니다. 그런데 일요일만큼은 분홍색 바지를 피해야 한다니 얼마나 아이러니한가요? 물론 호주 전국적으로 적용되는 법인지 지역마다 다를 수 있는지는 확인이 필요하지만 어쨌든 외국인 입장에서는 호주 여행 때 분홍색 바지를 가져갔다가 벌금을 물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에 깜짝 놀라곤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여행 중에 이런 뜻밖의 패션 규제 때문에 당황했던 적 있으신가요? 보통 입국 전에는 날씨 정보나 관광 코스만 준비하는데 가끔은 이런 독특한 법률도 미리 체크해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구 위 프랑스 돼지에게 나폴레옹 이름 붙이기 금지. 구 위는 프랑스의 돼지에게 나폴레옹 이름 붙이기 금지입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 수많은 영웅과 정치 지도자들이 탄생했지만 그 중에서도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는 프랑스 역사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죠. 그래서인지 프랑스 법률 중에는 동물, 특히 돼지에게 나폴레옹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은 위대한 인물을 모독하는 행위로 간주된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실제로 조지 오웰의 소설 동물농장에서 주인공 돼지가 나폴레옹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만약 그 소설이 초기 프랑스에서 발간됐다면 좀 곤란했을지도 모르겠죠. 프랑스는 문화와 예술의 본고장이지만 역사적 자존심도 대단합니다. 한국으로 치면 만약 우리에게도 동물에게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같은 이름을 붙이지 말라는 법이 있다면 왠지 좀 공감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너무 과한 것 같기도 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팔 위 캐나다 동전으로 큰 금액 지불 금지. 팔 위는 캐나다의 동전으로 큰 금액 지불 금지입니다. 캐나다는 세계적으로 안정된 복지와 자연환경, 그리고 다문화 사회로 유명하죠. 그런데 동전 사용에도 일정 한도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면 일 달러 동전으로는 이십오 달러까지만 지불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었다고 알려집니다. 이는 거래 시 불편함을 막고 무분별한 동전 지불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줄이기 위한 조치였다는 것이죠. 상점에서 동전만 잔뜩 꺼내면 가게 주인이 싫어할 수밖에 없잖아요. 캐나다는 워낙 자연이 아름다워 많은 한국인도 워킹홀리데이나 여행을 떠나곤 합니다. 가끔 기념품으로 동전을 모으는 분도 있는데 혹시 캐나다에서 동전을 잔뜩 모았다가 이거 한꺼번에 써도 될까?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규정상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칠 위 일본 댄스 금지법. 칠 위는 일본의 댄스 금지법입니다.
일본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나라로 대중문화도 상당히 발달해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예전부터 심야자정 이후에 춤추기를 금지하는 법이 존재했습니다. 이 법은 천구백사십팔 년 전후 질서 정비를 이유로 만들어졌는데 클럽이나 바에서 밤늦게까지 춤추는 것을 불법화함으로써 풍속 단속을 강화하려는 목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시대가 변하며 일부 완화되었지만 여전히 지역마다 제한이 있는 곳도 있다고 해요. 일본은 아이돌 문화가 크게 발달해 있잖아요. 그래서 춤을 금지하는 법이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모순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혹시 일본 여행에서 밤늦게까지 놀다가 경찰이 클럽에 뜬다는 얘기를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전에는 실제로 단속이 이루어졌다는 후기도 있었답니다. 요즘은 케이팝이 일본에서도 인기인데 댄스 금지법이 더 이상 큰 걸림돌이 되진 않아 다행입니다. 육 위 이탈리아 밀라노 항상 미소 짓지 않으면 벌금. 육 위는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전해지는 항상 미소 짓지 않으면 벌금이라는 법입니다. 이탈리아 하면 열정적이고 낙천적인 국민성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패션과 문화의 중심지인 밀라노는 도시 이미지를 밝게 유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런 규정을 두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적용 사례가 많지는 않겠지만 장례식이나 병원 방문을 제외하고는 미소를 짓지 않으면 벌금을 물 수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죠. 한편으로는 웃음이 전염돼서 도시 전체가 행복해지길 바란다는 일종의 의미 부여가 있었을 거란 추측도 있습니다. 한국과도 패션 문화 교류가 활발하죠. 한류 스타들이 밀라노 패션 위크에 초청받고 이탈리아 디자이너들이 한국 시장에 진출하기도 합니다. 만약 밀라노 거리를 거닐다가 찡그린 얼굴을 하고 있다면 혹시 벌금을 낼지도 몰라 하고 한 번쯤 떠올리면 의외로 기분이 풀리면서 자연스레 미소가 번질지도 모르겠네요. 오 위 싱가포르 공공장소에서 껌 씹기 금지. 오 위는 싱가포르의 공공장소에서 껌 씹기 금지입니다. 싱가포르는 도시 국가지만 최고 수준의 청결함을 자랑하는 곳이죠. 곳곳에서 깨끗한 거리를 보기 위해 엄격한 법률이 만들어졌는데 대표적인 예가 바로 껌 금지입니다. 땅에 붙은 껌 때문에 도로와 시설이 더러워지고 지하철 문이 껌에 붙어 고장난 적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예 껌 판매와 반입이 금지, 공공장소에서 씹다가 걸리면 벌금을 물 수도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법률 리스트에서 늘 빠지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한국인 관광객도 싱가포르를 많이 찾습니다. 혹시 여행 가실 때 비상용 껌을 습관적으로 가방에 넣고 다니시는 분 계시다면 미리 조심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 싱가포르에는 맛있는 먹거리가 많으니 껌 대신 칠리크랩이나 카야 토스트 같은 현지 별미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사 위 독일 고속도로에서 연료 부족으로 정차 시 벌금. 사 위는 독일의 고속도로 아우토반에서 연료 부족으로 정차 시 벌금입니다. 독일의 아우토반은 무제한 속도 구간으로 유명하죠. 자동차 마니아들은 속도 제한 없는 자유를 만끽하기 위해 일부러 독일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우토반에서 기름이 떨어져 도로 위에 멈추면 교통 흐름을 방해하고 대형 사고를 유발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독일에서는 이를 운전자의 중대한 과실로 보고 벌금을 물리거나 면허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즉 출발 전 연료 점검은 필수. 독일은 자동차 산업 강국으로 비엠더블유, 벤츠, 폭스바겐 등 유명 브랜드가 많습니다. 한국에서도 독일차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 독일에서 렌터카를 빌려 아우토반을 달리고 싶다면 기름이 충분한지 꼭 확인하셔야겠죠. 한국 운전 습관대로 주유불 빡빡이까지 탔다가는 큰 곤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삼 위 미국 콜로라도 일요일에 자동차 판매 금지. 삼 위는 미국 콜로라도 주의 일요일에 자동차 판매 금지입니다. 미국은 주마다 독특한 법이 많지만 일요일에 자동차 판매가 안 된다는 점은 특히 낯설게 느껴집니다. 이 법의 기원은 종교적인 안식일 문화에서 비롯되었다는 설이 있는데 일요일은 휴일이니 자동차 딜러도 문을 열지 말자는 취지였다는 거죠. 물론 콜로라도 외에도 비슷한 규정을 둔 주가 간혹 있다고는 하지만 요즘은 많이 완화되거나 사라진 경우도 많습니다. 미국에서는 주말에 자동차를 사러 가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요일에는 법적으로 영업 불가라니 좀 당황스럽죠. 혹시 미국에서 차를 사본 적 있으신가요? 대형 쇼핑몰이 일요일에도 북적이는 것과 달리 자동차 딜러숍만은 조용히 문을 닫은 광경이 이채로울 수도 있겠습니다. 이 위 미국 뉴욕 밤 십 시 이후 슬리퍼 착용 금지. 이 위는 동일하게 미국이지만 이번에는 뉴욕의 밤 십 시 이후 슬리퍼 착용 금지입니다. 절대 잠들지 않는 도시라고 불리는 뉴욕에 이런 제한이 있을 줄은 몰랐죠. 알려진 바로는 공공안전상의 이유로 만들어진 오래된 규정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현대 뉴욕에서 엄격히 단속되는지 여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하지만 밤 늦게 슬리퍼를 신고 돌아다니다가 발목을 다치거나 범죄에 쉽게 노출될 수 있다는 등의 이유로 제정되었다고 해요. 뉴욕은 한국인 관광객도 많이 찾는 곳이죠. 야경을 즐기러 타임스스퀘어를 돌아다니거나 길거리 음식인 핫도그를 사 먹으러 나갈 수도 있는데 혹시 늦은 밤 슬리퍼 신고 나가서 쇼핑이라도 하셨다면 이 법이 떠오르면서 조금은 놀라실 수도 있겠습니다. 법률이 실제로 적용되고 있진 않더라도 아, 뉴욕에는 이런 재밌는 규정이 있구나 이 정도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 위 영국 우표에 왕의 얼굴 거꾸로 붙이면 반역죄. 대망의 일 위는 영국의 우표에 왕 혹은 여왕의 얼굴을 거꾸로 붙이면 반역죄입니다. 영국은 오랜 군주제 전통을 이어오고 있고 영국 왕실하면 전 세계적으로도 큰 상징성을 갖고 있죠. 그래서 왕실을 모독하는 행위에 대한 법적 처벌이 상당히 엄중한 편인데 우표에 그려진 왕의 얼굴을 뒤집어 붙이는 것도 왕실에 대한 모독이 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물론 시대가 변하면서 이런 조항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다소 복잡하겠지만 한때는 실제로 문제될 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죠. 영국하면 영국 왕실, 셰익스피어, 프리미어리그 축구 등 다양한 문화적 상징이 떠오르지만 그만큼 왕실에 대한 존중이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 이 법으로도 드러납니다. 한국에서도 요즘 영국 왕실 관련 뉴스가 나오면 관심 있게 지켜보는 분들이 많죠. 만약 영국에서 우표를 붙일 일이 생긴다면 뒤집지 않도록 꼭 주의하세요. 실수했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하고 두근두근 하실 수도 있지만 적어도 괜한 오해를 살 일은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가장 이상한 법률 톱텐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들으시기엔 어떤 법이 가장 말도 안 된다 싶었나요? 혹은 은근히 이거 괜찮네, 우리나라도 참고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든 법이 있었나요? 각 나라마다 생긴 배경은 다르지만 법이란 것은 결국 정치적, 사회적, 문화적 맥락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 말도 안 된다 싶지만 그 나라에선 나름의 사연과 이유가 있는 것이죠. 한국도 독특한 규정이 종종 언급되곤 하지만 세계 무대에는 아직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법들이 더 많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여행이나 유학 등을 계획 중이라면 꼭 신기한 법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상한 법이나 이런 경험 해봤다 싶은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욱 신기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